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중에 눈을 들어 주를 보네. 소망 중에 마음 다해 주가 나 바라네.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사라져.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 받으실 주님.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주께 드린 마음 땅 기도 들으소서. 주의 나라 상하 영혼들을 새롭게 해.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을 볼 때 나에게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사라져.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받으실 주님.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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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Yeah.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사라져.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받으신 주님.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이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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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 받으실 주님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이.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되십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다스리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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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우리 구원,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보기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세상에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우리 목소리 높여 주위를 둘러보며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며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네. 사망과 어둠의 권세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그렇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그렇습니다. 주님, 나의 삶이 주인 되신 주님 보기 원한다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을 끌어가시며 내 삶의 주인 되신 주님 보게 하여 주소서.
안녕하세요. 감사가 넘치는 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박현주 목사입니다. 이번 주부터 중고등부 예배도 영상을 통해 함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도 차세대 친구들, 영유아부, 유치부, 초등부 친구들처럼 정말 믿음으로 영과 진로 예배 정말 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학창시절에 학교 다니면서 가장 관심을 쏟고 있는 게 어떤 거가 있어요? 앞으로 갈 대학도 이제 고민이 되겠죠. 어떤 대학을 가야 될지, 이과를 가야 될지, 문과를 가야 될지, 내가 잘하는 게 대체 뭐가 있을까 좀 고민하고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이 중등학교, 고등학교 시절에는 그런 것들도 되게 많이 고민했어요. 살아가는 생활도 관심 있는 친구도 있겠죠. 부모님이 다 계신 친구도 있을 것이고, 또 집안 형편이 어려운 친구도 있을 것이고, 좀 여러 가지로 살아가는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도 할 것 같아. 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그냥 마냥 노는 게 좋은 친구들도 있을 거야. 또 남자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해오던 게 있죠. 공 차는 거, 축구하는 거. 남자들은 단순해요. 공 하나 주면은 11, 22명이 막 그냥 엄청 잘 놀아. 공 하나 가지고. 그러니까 공 가지고 이렇게 노는 것. 만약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공부에 관심 있는 친구들도 있을까? 물론 공부에 관심 있는 친구들도 없을 수는 없겠지. 그런데 많은 친구들은 공부에 관심이 솔직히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목사님도 지금 목사가 되었지만 중고등부 학교 시절에는 공부를 그다지 열심히 하지는 않았어요. 게임도 했었고. 우리 친구들, 남자친구들은 알 건데 원피스라는 만화 알아요? 그게 목사님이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나왔던 만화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원피스가 뭔지 완결이 나지 않았어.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연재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정작 원피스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우리 친구들만 나이 때 무엇에 관심이 있을지 고민을 해보니까 가장 관심이 가는 게 뭘까 고민을 해보니까 이성 친구. 다들 여자친구, 남자친구 보통 다들 있잖아요. 이성 친구 있는 거잖아요. 없어요? 왜죠? 화장실 가면은 이제 거울 있거든요. 이제 거울 보면 답이 나와.
그렇게 이성 친구에게 관심을 가지다 보면 어느 날 생각하게 돼요. 뭐냐면은 과연 사랑이 뭘까? 지금 유튜브 너무나도 많이들 보잖아요. 유튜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은 이거다 저거다 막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사랑하면 무엇을 하게 될까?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사랑을 하면요, 관심을 가지게 돼요. 관심을 가지면은 이전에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하늘 아래 똑같은 핑크색은 없다는 걸 알아요? 남자친구들은 모를 거고 여자친구들은 알 거예요. 근데 연애를 하게 되면은 남자친구도 하늘 아래 똑같은 핑크색은 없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왜요? 관심을 기울이니까. 근데 관심을 가질 때 가장 먼저, 그리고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누군가에 관심을 가질 때 가장 먼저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리고 너무나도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뭐냐면은 주는 거예요. 주는 거. 시간을 주고 선물도 주고 마음도 주고 그렇게 돼요. 사랑하면은 그렇게 변해가요. 주게 돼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면서 하신 일은 너무나도 간단해요. 무엇을 하셨을까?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무엇을 하셨을까? 주셨어요. 주셨어. 독생자를 주셨으니. 간단하죠. 독생자가 무엇일까? 아들이 하나인 것을 말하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 있을까요? 부모님 말고 어떤 우정이나 사랑, 그런 가치적인 것 말고 순수하게 물건 중에서 우리 친구들한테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저도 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물건이라고 했어요. 물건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목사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물건은 카메라더라고. 지금 이 설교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카메라가 상당히 가격도 많이 나오고, 일단은 목사님 취미가 사진 찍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카메라를 정말 애지중지 다루게 되었는데, 약간 평소보다 지금 목사님이 급하게 설교를 녹음하고 있어요. 하루 일찍 설교 녹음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목사님이 내일 친구한테 카메라를 빌려주기로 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장로님 이제 임직식인데 거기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카메라가 필요하대. 그래서 카메라를 빌려달래. 근데 목사님 빌려주기로 했을까? 빌려주지 않기로 했을까? 빌려주기로 했으니까 지금 열심히 설교를 녹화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왜 빌려줄까? 목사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물건이 뭔데? 카메라인데 가장 중요한 물건을 왜 그 친구한테 빌려줄까? 그 친구가 이 카메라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사랑하면요, 주는 건데 아무거나 주지는 않겠죠. 좋은 것을 주려고 하겠죠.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것을 주려고 하겠죠. 우리 친구들 아침에 학교 가는데 부모님 밥 먹고 가라는 이야기 혹시 들은 적 있나요? 근데 막 나 바쁘다고 밥 안 먹고 학교 가본 친구들 있어요? 네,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 있다라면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이게 행동은 되지 않을 거야. 부모님께 날 사랑하셔서 밥을 차려주셨다는 걸 아는데, 아, 먹기 귀찮거든. 아침에 조금이라도 더 자고 싶거든. 조금이라도 더 놀고 싶거든. 빨리 학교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안 먹고 가면서 집에서 이제 학교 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친구들은 한번 행동을 해봐. 아침에 일어나서 국 끓이고 밥 끓이고 부모님 밥을 한번 대접해 드려봐. 그럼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냥 나 학교 간다 이런 소리 안 나올 거예요. 뭐냐면요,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도 우리 친구들 사랑하니까 좋은 것을 주고 싶으셔서 국 한 번 더 데우고 밥 한 번 더 안 치고 하겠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신다고, 너무 사랑하신다고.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자기 아들을 주셨다고요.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자기 아들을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누군가가 저를 사랑한다고 하는데 쓰레기를 준다면, 아무거나 준다면은 정말 사랑하는 걸까? 아니지. 사랑은 아무거나 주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은 주는 것이고 그것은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는 어떤 여자일까? 이쁜 여자를 남자는 좋아해요. 착한 여자도 좋아하죠. 근데 남자에게는 이쁜 게 착한 거예요. 그럼 여자는 어떤 남자를 좋아할까? 자기를 생각해주고 아껴주는 남자를 좋아해요. 예를 들어서 선물을 받았어요. 한 10만 원짜리 가방을 받았어요. 그럼 그 가방 때문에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방을 고르려고 고민하고 장소까지 갔을 그 남자친구의 마음을 고마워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필요로 하는 것을 주는 게 사랑인데, 우리 친구들 부모님 사랑하시나요? 그렇다면은 부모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어머니 아버지가 가장 필요로 생각하는 것을 드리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부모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거든요. 아무거나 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말, 최고의 음식들, 있는 것도 가장 필요로 줄 수 있는 최고의 것, 최선의 것으로 주려고 해요. 그런데도 우리는 불평을 하죠. 왜 이것밖에 줄 수 없냐고.
여기까지 목사님 설교를 약간 길게 했는데 뭐냐면 사랑은 주는 거라고요. 주는 거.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신 행동이 있다고. 명확한 행동이 뭐냐면 독생자를 주신 거예요. 그것도 아무거나 주신 것이 아니라 최고의 것을 주셨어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를 주셨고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예수님을 주셨어요. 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너무나도 필요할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적으로 죽어있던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죽어가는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가는데 죽어가네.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바라만 보고 있다면 그거 사랑하는 게 아니죠. 어떻게든 살리려고 할 거 아니야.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누군가가 죽어갈 때 119 부르겠지. 병원으로 데려가겠지. 어떻게든 업고 가겠지. 마찬가지로 이 땅에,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야. 그거 하나님께서 그냥 보지 않으셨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주셨는데 왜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니까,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니까 주신 거예요. 우리가 죄에 속아서 죄에 빠져 죽는 것을 그냥 보지 않으시고 가장 최고를 주셔서 살려주셨어요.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분이 예수님. 저도 이번 중고등부 설교 영상 녹화를 처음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 얼마나 많아. 특별히 목사님은 일부러 두꺼운 성경 가지고 다니거든요. 뭐 목사니까 폰 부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크게 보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설교 원고도 글씨가 14포인트야. 성경 설교 말씀이 얼마나 많아. 정말 다 주옥 같은 말씀이야. 이 모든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한테 어떤 설교를 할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처음 중고등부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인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분 예수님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니. 저도 우리 친구들한테 그냥 약간 주변에 겉가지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뭐 원피스도 이야기하고 뭐 남자 여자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들을 왜 했냐면요, 목사님은 이제 애들 설교 많이 해봤고 어른 설교 많이 해봤고 이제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만한 나이 때 설교를 많이 못 해봤어요. 그리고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어떤 설교를 해줘야 될까? 진실성 있게 하자. 우리 친구들 솔직하게 다가가자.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한 거예요. 왜? 예수님 소개하려고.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분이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한테 증거하기 위해서 지금 설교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분은 누구시냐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나의 죄를, 우리 친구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내가 무슨 죄가 있냐고 따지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 따지는 것 자체가 죄인 거 알아요? 그냥 나쁜 것이 죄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물론 나쁜 것이 죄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게 죄거든요. 우리 친구들 안산 선수 알아요? 양궁 선수인데 이렇게 활을 기가 막히게 쏘는 그 선수가 있어요. 그 선수가 활을 쐈는데 10점이 아니고 엄한 데 맞아. 다른 데 맞아. 그럼 점수를 못 얻겠지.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건데 죄로 인해서 이게 구부러졌다고, 잘못 맞췄다고, 하말티야. 근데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어떠한 것도 없어요. 착하게 산다고 천국 갈까요? 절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가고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왜 이렇게 시시한 얘기를 하냐고요? 시시하지 않거든요. 이게 정답이야. 예수님 말고는 다른 길은 절대 없어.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소리소리 지르며 흥분하며 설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간단해. 간단해. 그 예수님 믿으면 돼. 그런데 쉽지 않은 그게 뭐냐면 선물이에요. 내가 아무리 선물 받고 싶다고 해도 선물을 주지 않으면 못 받는 거잖아. 뭐냐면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이게 선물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믿을 수 있다면 너무 큰 선물 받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믿는 것에 대해서 고민해봤으면 좋겠어. 도대체 예수님 믿는 게 뭘까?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고 학교 왔다 갔다 하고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서 키는 자라고 살은 찌고 뭐 공부는 똑똑해지고 하는데 너무 아무것도 몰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되는 건지. 목사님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처음 설교하는 거 우리 친구들한테 이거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좀 잘 믿자고. 예수님 믿자고. 예수님이 최고라고. 사랑이 뭐다? 주는 거다. 사랑이 뭐다? 주는 거다. 예수님 잘 믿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예배 잘 드려야지. 말씀 봐야지. 학교 갈 때 교과서 없이 수업하던가요? 요즘은 없어도 다른 곳으로 수업을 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교과서가 없으면 수업 진행이 되지 않았거든요. 말씀 없이는 기도하지 않고서 나 예수님 믿어요. 기도 하나도 안 하는데 나 예수님 믿어요. 그거 거짓말이에요. 간단합니다. 오늘 기도하세요. 오늘 말씀 보세요. 그리고 주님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감사가 넘치는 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사랑은 주는 것입니다. 가장 최고의 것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예수님 잘 믿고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